자, 오늘은 여기 보이듯이 이제 엘리펀트 빌리지에 왔습니다. 코끼리, 내 사랑 코끼리. 빨리 가야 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Why, why, why. 아, 시간 없다고? 알았어. 자, 오, 분위기가 코끼리가 살 것 같다. <laughs> 몇 표? 자, 오, 오! 와, 뭐지? 이야, 뭐야? 야, 이구아나 같은데? 야, 이 정글 맞네. 입구부터 이구아나가. 우리가 이제 쇼 보러 가는 거야? 와, 이 동물도 많네. 이거 좀 구경 좀 하고 가야 되네. 그래, 오케이. 자, 우선 시간이 없는 관계로 쇼부터 보러 가겠습니다. 쇼를 보고 난 이후에 예, 다른 동물들도 보겠습니다. 와, 요, 이야, 진짜 정글 같은 느낌이 나네. 오, 코끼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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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이미 타봤기 때문에. 아, 여기, 오, 괜찮다. 아, 다른 동물들도 많이 있네요. 야, 그래도, 아야, 엘리펀트니까 일단 코끼리부터 보고. <laughs> 먹이 체험. 아, 이게 동물원을 만들어 놓고 코끼리가 이렇게 다니는 이런 시스템이네요. 와, 오, 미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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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거 재밌겠는데? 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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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창카페. 여기 이제 1차 목표지입니다. 와, 와, 여기가 몽창카페입니다. 몽창카페. 와, 사람 많다. 핫플이네, 핫플. 자, 일단은 지나가서 카페, 일단 쇼부터 보러 가겠습니다. <laughs> 와, 아, 오케이, 오케이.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e jungle of the city, MongchangCafe.
그냥 코끼리 타고, 물속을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야, 오, <laughs> 신기해, 신기해. 이야, 코끼리는 타봤는데, 물속은 안 지나가 봤는데, 야, 이건 또 새로운 경험일 것 같습니다. 오, 코끼리. 이야, 코끼리 거의 잠수네, 거의 잠수. 아, 야, 이거 약간 좀 이래 뭐랄까, 좀 좋은 자리 같아. 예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런 자리가. 예. 줄줄이 들어옵니다. 줄줄이 들어옵니다. 이야, 재밌겠다. 아, 신랑 꽃 딱 들고. 아, 귀여워라. 코끼리. 여기 진짜 괜찮습니다. 코끼리 빌리지. 재밌네요. 아, 코끼리, 코끼리. <laughs> 자, 이번에는 줄줄이 들어옵니다. 줄줄이. 코끼리. 아, 야, 사실 코끼리 입장에서는 진짜 힘들겠다. 몇 번을 반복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아, 그래도, 야, 기특하네요. 아, 이거 타볼만 하겠는데. 아, 코끼리. 아, 야. 아, 진짜 한국에서는 못 느끼는 건데, 정말 재밌습니다, 이게. 아.
아, 저 기다리고 있구나. 선두 코끼리가. 제가 딱 기다리고 길잡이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귀여워라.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아, 더 달라. 먹이 줍니다, 먹이. <laughs> 아, 더 달라, 더 달라. <laughs> 뭐지, 안 갈 것 같은데? 아, 진짜 귀엽네. 아, 간다, 간다. 아, 재밌네요. 야, 코끼리도 성격이 다 다른 것 같네. 아, 야, 이게 보고 있으니까 계속 감탄밖에 안 나오네요, 진짜.
You think I'm an ignorant savage.
아, 여기는 또 반대편 구간입니다. 반대편. 좀 전에 있었던데.
When you've been so many places, I guess it must be so.
오, 여기는 또 다른 분위기네요.
But still I cannot see if the savage one is me.
와, 이거 반대편.
How can there be so much that you don't know?
오, 야, 같은 장면을 보는데 확실히 위치에 따라가 이게 확실히 달라 보입니다.
You don't.
확실히 재밌네요. 신기하고. 아, 이게 약간 올라오던 그런 장치네요. 쇼할 때.
You think you own whatever land you land on.
아,
The earth is just a dead thing you can claim. But I know every rock and tree and creature has a life, has a spirit, has a name.
쇼가 생각보다 꽤 재밌습니다. 이거 계속 멍하니 보게 되네요. 처음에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하여튼 훨씬 재밌습니다.
You think the only people who are people are the people who look and think like you.
재밌네요, 재밌어.
But if you
아, 어쩐지 코끼리가 지나갑니다. 나는 약간 말 안 듣는 코끼리인가? 아, 코끼리 진짜 크네.
Ladies and gentlemen, the special jungle show for you today. Circle of Life.
아, 맞나? 내가 티켓을 버리는 바에 못 먹는가? 아, 괜찮다. 나 별로 안 먹는다. 그 어쨌든 수박, 코코넛, 이건 뭔데?
얘는 수완나무 산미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두 개를 버린 거야, 니가.
<laughs> 자, 우리 이쁜 언니들. 근데 아하. 이게 많은 이쁜 언니들인데 다 저, 쏘리. 전부 다 ladyboy랍니다. Ladyboy. 진짜 여자보다 더 이쁜 사람들도 많네. 아, 여튼 쇼가 생각보다 정말 재밌습니다. 오, 상상 이상이네.
Thank you for coming.
야, 코끼리 지나가니까 이 손은 아무것도 아니네. 손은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야, 씨. 그래도 한국에서는 소 되게 큰 동물에 이게 속하는데, 야, 여기서는 아무것도 아니네. 아, 씨. 아, 코끼리하고 사람하고 같이 다니고 진짜 좋다. 아, 다른 동물들도 많이 있습니다. 코끼리만 있는 게 아니고 말도 있고 염소도 있고 소도 있고 타조도 있고. 여튼 되게 재밌습니다, 이게. 야, <laughs> 아이, 잘 왔다. 아, 여기저기서 코끼리 다 찍을 수 있구나. 아, 진짜 큽니다. 여기는 뭐지? 뭐지? Prairie dog인가? Hi hi. 오우씨, 코끼리 지나간대. 오, 얘 왜 빨라. 아, 새끼 코끼리, 아기 코끼리. <laughs> 귀여워라. 뒷다리 간지러워, 간지러워. 아, 재밌어. 아, 장난 아닙니다. 토끼들 안녕. 토끼들 안녕. 이 녀석 봐라. 팔자 좋다. 토끼들 안녕. 여기는 코끼리 타는 곳입니다. 코끼리. 줄 서서 코끼리 타고 이렇게 출발하면 됩니다. 물에 들어가는 코끼리가 있고 도는 코끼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전부 다 물에 들어가는 건가? 어쨌든 여기서 코끼리를 타고 출발하면 됩니다. 출발 장소입니다. 출발 장소. 와, 아이고 아이고. 아, 또 아기 코끼리하고 엄마 코끼리인가? <laughs> 진짜 순둥순둥하게 생겼다. 생긴 건. 이거 선발 빼는 게 아니야. <laughs> 무서워. 안녕. <laughs> 아, 귀여워. 코끼리. 에이, 째려보는 건 아니지? 어우, 진짜 크다. 가까이서 보니까.